아,
멀리서.
삼백이십오. 한 대.
다, 저기, 조그만 다리 쪽. 연막 있으신 분, 연막 좀.
연막 어디다 까드려요?
그냥 다리 쪽, 그, 빙판 쪽으로 까야지, 뭐. 넘어갈 쪽으로.
다리 건너자. 뒤로 돌아봐봐요. 삼십 초. 아우, 아파, 진짜.
저기, 저기 조그만 다리 애들 있어. 둘 이상.
아, 존나 아파.
아, 구상이 없어, 이제. 야, 밑에, 밑에 뭐야, 이거.
아, 우리 아까 왼쪽에서 뛰던 애들도, 어, 어, 확인.
다리, 다리, 다리 밑에도 있어, 다리 밑에도 우리.
여기 계단 있거든요?
아까 우리가 왼쪽에서 뛰던 애도 생각해야 돼요.
다리 밑에 뛴다, 애들.
다리 밑에 애들 뛴다, 어.
어, 전체 보이스로 막, 쩔랄쩔랄거려.
어.
아래 사운드.
다리 밑에 애들 있어요. 래퍼야 확인했죠?
네, 확인했어요. 그쪽 계단 조심.
어, 확인.
네.
사운드 나요. 둘 이상.
어, 이쪽으로. 래퍼 이쪽으로 온다?
우리 저희 밑에.
어, 놔요. 어, 하는 거 조심.
컷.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잡았구나. 오케이, 어, 확인, 확인.
어, 바로 컷, 바로 컷, 바로 컷.
둘, 둘. Nice.
N방향.
건너편 조심.
저희 왼쪽에도 있어요.
돌컷, 돌컷, 돌컷.
Nice, nice.
이거 위치 알려드릴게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 여기.
확인.
초록ping.
어, 아, 아까 주황핑 있던 애들이야, 걔네들. 둘 이상.
아, 갑바가 없는데.
아, 오탄을 먹어야 되는.
오탄 일로 와봐. 어, 일로 와.
야, 오탄 내가 줄게. 나 사, 사십에 삼백오십.
어, 좀 떨거나 줘.
오케이.
나도 사, 어, 사십에 이십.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사십에 백이십.
형, 일로 오세요.
응.
이 정도면 돼. 쟤네 삼뜨기였어요. 두 명 이상 제가 본 거.
어.
쟤네 주황ping이래.
구상 없는 분 없죠?
구상,
형 몇 개인데요?
이게.
없, 구상은 있고요.
구상 아홉 개다.
저 좀, 좀만.
어, 어.
아, 래퍼 갑바가 없다는데.
드링크는?
저 있어요, 있어.
어.
시가 좀 극혐이네. 파쿠르, 파쿠르 소리 조심.
확인.
저희 아니에요, 이거.
우리 파쿠르 치지 마요, 우린.
확인.
아, 방어구 다 나가서, 어.
건너집 애들 있다.
제 앞집, 형.
응.
다섯 명 남았어. 세 명 없다.
네 앞집에도 있어, 하나?
여기?
아, 확인, 확인, 애들 온다.
제 건너집, 형. 어, 빨간 핑.
어, 빨간핑 오케이, 확인.
프로필에도 있어요. 두 명.
어, 앞집에도 있어. 우리 앞집에도.
저 진용이한테 붙었어요.
확인.
밖으로.
음, 확인.
투척무기가 하나도 없네, 씨발.
아, 하나 확인.
나이스, 활병 기절. 야, 저 새끼 아까 그 기절 존나 시키는 새끼잖아.
어, 원 저희 거. 원 저희 거.
나이스.
원 우리 거라고 지금 그거 할 수가 없어.
이거,
좋아할 수가 없어, 이거.
이거 결정해야 돼. 진용아, 우리 여기서 빠져서 쫄로 갈래? 아니면 여기서 닦고 갈래?
네, 빠져, 빠져.
어, 확인.
저,
옆 건물까지 먹어주면 좋은데, 우리가.
호텔 건물 사운드. 기다려봐요. 나 앞에 건물 베이커리로 넘어갈 거야.
어, 확인. 베이커리 따라 붙을게요.
진영아 나랑 있자. 있다, 있다. 호텔. 일 층.
한번 사람 있을 수도 있어요, 조심.
어, 확인.
호텔이라고 써져 있는,
약간 발소리, 발소리 들었던 거 같거든.
저기 싸우고 난리 났어, 지금. 아홉 명. 저희가 다섯.
확인.
핑 정확히 이거. 초록핑. 얘네 걸쳤거든요. 하나 저,
수류탄 같은 거 없나, 어디?
수척이 나도 하나도 없어.
한쪽 안 돼.
우측 창고에 하나 있고,
어디서?
응, 확인.
여기 창고 삼 번.
네.
야, 앞에 붙었다, 역까지. 일 번.
싸운다. 이거 봐줘. 진영아 봐줘. 이거 봐줘.
나이스 래프. 진용이, 진용이 니네한테 붙었다는 애들 안 보이는데?
저희 건너편에 있어요.
어,
싸운다.
우측 끝으로 하나 뛰어요, 지금.
확인.
지게차 있는데. 지게차.
Nice.
우리 바로 앞에 엎드렸어.
Last one, 어. Nice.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Good.